짠짠. 야, 반드시 이쪽으로 뜯으라고 하네요. 아니, 이쪽으로 뜯게 할 거면 <laughs> 좀 잘 뜯게 해놓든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야, 갤럭시 25 울트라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많이 기다렸던 제품이고요. 갤럭시 S25 울트라는 이번에 정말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다고 광고를 했죠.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이랑 달리 굉장히 깔끔하게 뜯기는 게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짠짠. 이야, 티타늄 화이트 버전을 샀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제 갤럭시 S24 울트라가 티타늄 내추럴 색상이었는데 이게 제가 오랫동안 쓰다 보니까 조금 질리더라고요. 거기다가 더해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아이폰 16 프로도 내추럴 티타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이제 좀 내추럴 티타늄은 좀 이제 지겨워 지겨워. 그래서 조금 화사한 느낌의 화이트 갤럭시 S25 울트라는 티타늄 화이트 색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예전보다 말도 안 되게 단촐해졌다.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냥 폰만 딱 하나 들어있는 요런 느낌. 이것저것 쓸데없이 들어가 있지 않고, 사실 요즘은 충전선도 굉장히 좋은 충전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잠깐 이렇게 제쳐두고 얘를 이렇게 보자면, 아유, 영롱하다. 뒤쪽에 보면은 이게 올리브 링이라고 불리더라고요. 저도 검정색 올리브 잘라놓은 거 그거 잘 잘라 먹거든요. 네, 기존에는 이렇게 카메라 링 같은 게 좀 얇게 만들어져 있었고 그랬다면 디자인 자체는 레이아웃은 똑같은데 이제 올리브 링이라고 해가지고 얘를 이제 좋다. 일단 딸랑 요거밖에 없어요. 진짜 충전선 그리고 유심, 나노 유심 트레이 그것밖에 없어서 사실 이거 꺼내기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쓸 필요가 없어요. 저희 집에 지금 제 방에 USB-C 타입 케이블만 한 20개 가까이 있는데 이거 굳이 또 빼가지고 짐을 늘릴 필요가 전혀 없죠. 그래서 넌 들어가라. 그리고 사용설명서 이런 거 전혀 의미 없죠. 예전이랑 되게 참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존에 쓰던 폰을 성능만 좋게 해가지고 그대로 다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어요. 이게 뭐 어떤 분들한테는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같이 이렇게 자주 폰을 바꾸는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여기 있는 데이터를 이쪽으로 바로 옮기는 것만으로 바로 쓸 수 있게 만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죠. 자, 한번 켜봅시다.
왜 안 켜지냐? 깜짝이야. 네, 이렇게 켜지는군요. 아, 기존이랑 진짜 느낌이 많이 다르다. 이게 물론 제가 쓰는 폰 자체가 갤럭시S25울트라 자체가요, 이게 어쩔 수 없이 필름을 붙여놓기는 했지만 이 필름이 비반사 필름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형광등이 막 비치는 게 보이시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형광등이 비친다고 하더라도 살짝 반사가 좀 덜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고요. 시작하기 전에 사용자 라이센스 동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동의, 진단정보 전송은 안 해요. 아, 맥어피 악성 소프트웨어 차단 절대 안 해요. 이렇게 동의 두 개만 하고, 기존 갤럭시 기기에서 안드로이드에서 이렇게 QR코드를 이렇게 스캔을 하면요, 연결을 해가지고 제 기존에 있었던 S24 울트라에 있는 데이터를 25 울트라로 사용자 인증을 해가지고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참 좋은 세상이에요, 진짜. 이렇게 휴대전화를 준비하는 중에 한번 확인을 해볼 게, 기존엔 그래도 요 정도거든요. 근데 얘는 카툭튀가 더 심해졌네. 아니, 기존보다 더 많이 튀어나왔나? 하나의 올리브 링들이 덮개가 하나씩 더 씌워져 가지고 약간의 공간감을 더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기존보다 더 눕혀놨을 때 얘가 더 안 좋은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자, 이거 휴대전화 준비하는데 이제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번에 갤럭시 S25 울트라로 바뀌면서 기존에 이제 S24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존의 울트라 시리즈에 비해서는 이 곡률이 아주 많이 줄어들어서 거의 평면에 바뀌었다라고 되어는 있지만 또 평면은 아니에요. 약간 이 끝쪽에 굴곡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부분도 둥그렇게 처리가 돼가지고 좀 약간 전 나쁘지 않았어요. 이 정도까지만 해도 나쁘지 않았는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아이폰처럼 완벽하게 플랫한 요런 화면을 원했기 때문에 이번에 갤럭시 S25 울트라처럼 완전히 평평하게 변한 이런 화면을 갖기를 저는 바랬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는데 무선으로 데이터를 가져와야겠어요. 야, 요즘은 정말 이렇게 기존 데이터에서 새로운 데이터로 옮겨지는 부분이 너무 편합니다. 이거 아마 연결을 하고 기기 간에 이거 데이터를 옮기려면 스마트 스위치를 켜서 옮겨야 될 거예요. 예전에는 스마트 스위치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했는데, 야, 기존보다 뭔가 지문인식 같은 이 센서 같은 경우에도 아주 예전보다는 잘 인식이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갤럭시 S10부터였나 제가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정말 요만하게 조그맣게 보이는 그 지문인식 센서가 이렇게 밝은 빛에 비춰보면 보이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지금은 인식률도 너무 많이 올라가고 정말 쓰기가 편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개인 AI assistant 제미나이를 측면 버튼을 길게 눌러갖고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예전처럼 빅스비를 쓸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빅스비가 켜졌어. 이럴 때만 예민한 척 하냐? 저는 뭐 빅스비를 통해서 알람 맞추는 거, 또 빅스비 켜져. 알람 맞추는 거밖에 저는 쓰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거고, 뭐 그다지 신기한 내용 없으면은 그대로 넘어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의외로 IT tech 쪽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이걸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재미있게 쓸 수 있지만 조금만 마음에 안 들고 조금만 애매하면 그냥 좀 가열차게 까버리는 조금 안 좋은 기질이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그냥 얘기하지 않는 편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다 켜졌고요. 이제는 오른쪽에서 내리는 거랑 왼쪽에서 내리는 게 다르네? 아이폰이랑 똑같아졌어. 밝게는 밝게 하고요. 소리도 크게 하고. 자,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언박싱은 해봤고, 기기 뒤쪽에 보면은 기존과 다르지 않은 느낌인데 약간 무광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쪽은 티타늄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에는 유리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상당히 그 견고한 느낌도 들고요. 이쪽이 티타늄 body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측면 쪽을 해외 유튜버들 보니까 이 핸드폰을 녹여버리고 막 태워버리니까 이 티타늄만 딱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티타늄 body는 겉에 이 부분과 몇 가지 특별한 부분에만 쓰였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자, 여기에 손 글씨를, 야, 이거 너무 좋은 게요. 이 끝에부터 끝에까지를 완전히 이렇게 평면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아, 저한테는, 저는 정말 S펜 많이 쓰거든요. 이게 진짜 좋네요. 야, 기존에는 요거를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이 끝에 쪽이 둥글러져 있어가지고 결국 실제로 쓸 수 있는 필기 이 그쪽은 요 사이였단 말이에요. 요 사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끝에 부분까지도 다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내가 노트 5가부터 제발 이 끝에 요거 좀 없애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결국은 S25 울트라까지 와서야 평면으로 바뀌게 되는군요. 정말 말 겁나 안 듣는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기존에는 이게 필름을 붙여놓으면요, 요 끝에 부분만 이렇게 좀 남아요. 요 끝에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남아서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요 부분이 끝에 끝에 남아가지고 도대체 뭐하는 짓이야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갤럭시 S25 울트라용 슈피겐에서 anti-reflection이라고 해가지고 비반사 코팅이 되어 있기는 한데 반사율이 확실히 저조한 9H 경도의 올레포빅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수분이라든지 지문 같은 것들 덜 묻게 되어 있고, real glass고 easy installation, 굉장히 빠르게 쉽게 편하게 붙일 수 있는 거, 그리고 슈피겐 케이스 friendly, 슈피겐 케이스를 쓰면 편할 수 있게. 슈피겐 필름이 좋은 게 두 개씩 들어있어서 좋아. 이게 이번부터 비반사 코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일단 뜯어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먼지도 없지만 정말 편하게 붙일 수 있어. 이렇게 슬라이드 해가지고 30초를 기다리라고 하는데 저는 별로 기다리지 않고 그냥 떼어냅니다. 그리고 얘를 딱 떼내면 끝에 부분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촥 뜯어내면, 이야, 완벽하게 붙었지. 먼지 하나 안 들어갔고요. 너무나 편안하게 딱 쓸 수 있는 데다가 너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이거 봐요. 지금 이렇게 비반사 코팅, 비반사 코팅이라고 하는데도 이게 반사 코팅이거든요. 이게 비반사 코팅. 아, 조금 글로우가 덜 느껴지긴 하네. 이건 거울같이 반짝이고, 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쓰는 데는 뭐 전혀 일단 문제 없고요. 평면으로 딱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쓰기가 굉장히 좋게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진짜 킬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것도 이제 슈피겐에서 보내주신 건데요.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짠짠. 기존에 제가 갤럭시 S24에 쓰던 제로원 에디션이라 그래가지고 내추럴 티타늄 색상이랑 똑같이 이렇게 맞춰가지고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약간 공돌이들의 감성을 이렇게 자극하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었다면 이번 거는 조금 더 깔끔하고 투명한 느낌? 공돌이들의 감성도 자극하면서 중요한 건 이제 이 부분. 이게 이번에 갤럭시 S25 울트라로 넘어오면서 C2, 쉽게 얘기해서 맥세이프와 완벽하게 동일시 돼가지고 15W급의 충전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는데 이게 C2 레디라는 게 있고 C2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완전 C2 있죠. 완전 C2는 이 폰 자체 내에 이 동그란 자석 띠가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는데 C2 레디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여기에 붙여가지고 충전은 돼요. 무선 충전은 되는데 여기 자체 내에 자석은 없다. 그래서 이렇게 폰을 통해서 딱 들어맞게 돼가지고 자석을 통해서 맥세이프를 충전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C2 ready, 맥세이프는 C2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처럼 C2 ready가 아니고 C2가 그냥 기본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차피 제가 뭐 기존에 쓰던 맥세이프에 대응하는 슈피겐 제로원 에디션 여기에도 여기 동그란 자석띠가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들어와 있는 요 녀석 여기도 자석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무리 C2 ready라고 해도 굉장히 예쁘기도 하면서 기능적으로도 잘 쓸 수 있는, 그리고 맥세이프 충전기에다가 딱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그냥 맥세이프 딱 이렇게 붙여갖고 딱 이렇게 들면 충분히 차량 안에서도 세이프2를 통해서 충전을 할 수도 있고 거치도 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기존 것도 마음에 들었었는데 기존 거는 조금 복잡한 느낌도 있고 좀 라인 같은 것들이 투박했는데 이번에 얘 같은 경우에는 네오1이라 그래가지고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고 그리고 평면이고 이런 식으로 놔두고 쓰기가 너무나 잘 돼 있다. 그리고 이 네오1 디자인이요, 양쪽에 끝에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딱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딱 요 카메라 선만큼 나와 있어가지고 딱 놔두면은 전혀 흔들리지 않고 끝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뭔가 내가 글씨를 써도 전혀 흔들림 없이 잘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아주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갤럭시S25울트라 화이트 티타늄 색상 이렇게 제가 언박싱 겸사 앞으로 한번 써보면서 여러가지 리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슈피겐의 anti reflection 필름, 그리고 뒤쪽에는 네오원 새로운 치트에 대응하는 케이스 이렇게 끼워보면서 가볍게 s25울트라 언박싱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요, 갤럭시S25울트라와 갤럭시S24울트라, 그리고 또 제가 따로 쓰고 있는 아이폰 16 프로 요 세 가지의 카메라들 리뷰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